개그맨이자 오늘 어, 쇼케이스를 갖는 에이블루의 어, 제작자입니다. 네, 개그맨 윤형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어, 이 에이블루 갑자기 제가 뭐 아이돌을 제작한다고 하니까 좀 아마 생소하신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요. 실은 이전에 제가 그 어, 리얼 파이트라는 어, 유튜브 프로그램을 기획 제작을 하면서 사실은 살짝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에는 어, 처음으로 어, 남성 아이돌 그룹을 여러분께 좀 선보이게 됐는데요. 에이블루라는 팀이고요. 에이블루는 리더 WinL, 유, 성수, 원준, 온, 석준 이렇게 여섯 명의 멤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홍대에서 어, 버스킹을 하면서 늘 이 무대를 꿈꾸던 친구들이었어요. 근데 이런 친구들이 모여서 다 같이 한 가지 꿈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나갔고, 또 사실 어, 이렇게 공식적으로 선보이기 전에 예열하는 차원에서 어, 일본 무대에서 활약을 하고 왔는데 지금 반응이 뭐 사실 굉장히 좋고요. 네, 그래서 한국 무대에서도 틀림없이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야심차게, 어, 야심차게 준비를 해서 드디어 오늘 선보이게 됐습니다. 네. 네, 욕하는 거 아닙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번에 오른쪽 편, 기자님들의 왼쪽 편을 바라보고 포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네, 에이블루 석준입니다. 어, 이렇게 벌써 저희가 버스킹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오게 된 거에 정말 감사드리고, 네, 많이 설렙니다. 앞으로의 활동도 열심히 지켜봐 주세요.
네.
네, 에이블루 성수입니다. 어, 많은 기자분들 앞에서 이렇게 쇼케이스를 열게 돼가지고 굉장히 기쁘고 긴장도 많이 되니까 더욱더 열심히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에이블루 리더 WinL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메이저 무대에 서는 게 처음인데요. 어, 옛날부터 버스킹을 다 같이 오래 해와서 어, 사실 떨리거나 이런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재밌게 봐주시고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에이블루 원준입니다. 어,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어, 예전에는 많이 무섭고 떨리고 그랬었는데 이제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조금 어, 연예인이 된 것 같은 <laughs> 기분이어서 <laughs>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에이블루 유입니다. 멋있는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에이블루 온입니다. 어, 저는 카메라가 아직 많이 익숙하지 않아서 긴장이 좀 많이 되는데 어, 더 앞으로 어, 열심히 하고 기대해 주신 만큼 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